일석이조네. 운동도 하면서 깨끗해지고. This is a rare species called <laughs> 파란색 jumping 청소개구리. 하이파이브. 아, 하이파이브 안 되겠다. 아, 하이파이브, imaginary high five. 오, 레이레이.
It's hot.
오, oh my god.
It looks so yummy.
I wanna eat them all. 냠냠냠냠.
Okay.
뭐해?
Hello.
바닥에 벌레 있어.
I know, but it's so.
You look like a starfish.
Let's go up.
오케이, 조심히 올라가자. Come on, let's go. I have a stick. 어, 조심히 올라가.
I, I.
어, there's a 나비. 얼씨구. 조심, 조심. 그 경치 보여드립니다. 쓰리, 투, 원. 레이너, 좀 더 이따 갈래? 오케이. 우리 앉아있자.
Can Okay. Oh, see that? This.
왜? 새야, 새?
No, the mountain looks so lumpy. It looks like I saw it in a book.
야, 뭔가 컴퓨터 바탕화면에 있을 법한.
인정. 울, 울랄랄랄라.
열.
Let's go down.
조심히 내려가. 아싸, 그랬으면 맛있는 고기 먹는다. 언니들 보러 가자, 언니들. The 감자s and 양파 and and uh, 닭고기. Oh, you look like a 전문가 and a 초보자 at the same time. 조심해. 오, 너 잘한다잉. 너 힘 세다. 오. 색깔이 라면 같아.
It smells like 떡볶이. 레모네이드를 만드는 방법. 첫 번째, 레몬을 씹도 까가지고 하는 거. 나는 그렇게 안 했어. 나는 티백으로 했어.
Uncle Sarah. 음. 더, more.
잠깐만요. 떡볶이 냄새가 나.
떡볶이 냄새가 나.
그래? 어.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맛있게 먹어. 아, 뜨거워.
나 반바지 반팔 갈아입기 마시멜로 먹자, 얘들아.
마시멜로 나 하나 줄 수 있었을 때?
여기요.
마시멜로. 마시멜로. 예. 불판은 어떤 정도야?
이거 고기 굽는 용도. 아직 불 너무 세서.
아, 나 얼굴 가리는 줄 알았어.
이걸 어떻게 가려?
그래서 어떤 정도이지?
아하.
아! 어, 다 되었죠.
깜마 깜마.
Hey, the meat is not cooking.
언제 먹어도 맛있어. 근데 불에 피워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
Wow.
Oh my god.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훈제 닭.
이야, 진짜 맛있겠다.
껍데기 봐봐. 아, 옆에 마시멜로 뭐야?
아니, 굽고 있었는데 치킨이 왔어. 내 자리야. 오, 야, 맛있겠는데?
우와, 이거 봐. 이거 들어봐.
있어.
아이고. 됐다. 닭다리. 아우, 뜨거.